저희가 대중교통을 이용하다 보면 자리를 양보해야 할 어떤 상황과 마주치게 됩니다. 저 역시도 늘 그런 것은 아니지만 그런 상황에서 나 아니어도 저 사람이 하겠지 내지는 나랑 눈이 안 마주쳤으면 하고 눈치를 보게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러다 마지못해 자리를 양보하고 나면 고맙다는 인사를 받기가 되게 민망한데 이렇게 양보하는 것은 위선이 아닌지요?
자리양보 때문에 이야기하는 거죠. 어, 요, 저, 저, 우리 지금 질문하신 분이 최연소자입니다, 지금. 어, 어, 그러니까, 그렇게 최연소자니까 손해보는 게 많죠. 어? 만날 양보해야 되고. 양보하지 마세요. 어, 내가 양보라는 것은 양보를 하는 게 아니고, 양보를 하는 게 아니에요. 양보라는 자꾸 단어를 쓰면서 지금 이 사회에 이제 그, 그 논리를 만들어 놨으니까 양보에 대해서 자꾸 헷갈리는데 양보는 안 하는 겁니다. 내가 양보를 하는 것은 상대를 비굴하게 만드는 것이고 이건 질서가 아니에요. 양보하지 말고 상황을 판단을 해가지고 내가 해야 될 행동을 하라는 거죠. 어. 어른들이 존경스러우면 어른들이 오면 내 자리 얼른 일러줍니다. 이 사회를 감추려고 해서 되나요? 내가 어른들이 오는데 자리를 일나기 싫어. 일나지 마세요. 그래 어른을 일깨워주는 거예요. 어른들이 우리가 이래 되게끔 만들어놨는데 이런 행동을 하고 있어야지 사회가 바르게 잡을 수 있는 환경이 되지. 왜 자꾸 양보하라 그래? 누구 논리야 그거? 어른들이 아이들을 위해 가지고 노력한 게 없다면 아이들이 우리한테 양보해야 될 일이 아니라는 거죠. 이 사회가 우리를 이렇게 크게 했다면 우리는 이렇게 행동하고 있어야 돼요. 그건 양심이 아닙니다. 그렇게 하고 딱 눌러갖고 이기세요. 어른한테 딱 버티고 이기라니까. 어. 이기니까 너 얼굴도 두껍다 좀 일나지 하면 아이고 나도 다리 아픕니다 이라고 해요. 책가방 메고 학교 다녀보세요. 얼마나 얼마나 피곤한지. 어, 양보하지 마요. 응? 근데 내가 어른들을 존중하면 네가 일나라 소리 안 해도 정확하게 일어나는 게 아이들이에요.
어, 그거는 어릴 때부터 예절을 스스로 배우기 때문에 이런 일은 일어납니다. 일어나는데 이 아이들은 세상에 보면서 지금 자란 거예요. 길 다니면서 봤고 텔레비도 봤고 누구 하는 행동도 봤고 전부 다 보면서 내가 지금 다져진 거예요. 이것이 오늘날 일어나는 그 과정이다 이 말이죠. 이거는 사회가 직시를 해야지. 아이들이 일날라 그러면 아니다, 야야 너가 안 꺼라 이러 이래 안 찾아줘야지. 아이고 일나니까 얼른 줘 앉는다. 다시 나오세요 일로 이래갖고 그 우리 아이들한테 자꾸 양보를 바라면 안 됩니다. 에? 아이들 하는 행동을 보고 이 사회임을 알아라. 영 점 일 밀리미터도 안 틀린 겁니다. 그걸 보고 이 아이들이 왜 이렇게 될 수밖에 없었는가? 우리 어른들을 지금 이게 지금 살펴봐야 됩니다. 아이들은 우리 어른들의 지금 행동 그대로 반영해서 행동을 하고 있습니다. 그 안에 답이 다 있다라는 거죠. 우리가 이걸 연구를 안 했어. 사회를 만지려면 이 사회를 바르게 보는 이 직감부터 늘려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 아이들은 내가 부탁을 하건대 네가 일하기 싫을 때 절대 일하지 마라. 아, 이거는 선생님 부탁입니다. 이해됩니까?